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시고 말씀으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신앙생활 할 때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이 뭔가, 교회 오는 게 신앙생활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게 아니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중심으로 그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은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건 교회 오는 거죠. 신앙은 예수님의 말씀을 교회 와서 듣고 그걸 삶에다가 실천하는 거, 실제로 삶에 적용되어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신앙생활 잘해요 그러면 교회 잘 다녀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바로 알게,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또 교회 오는 것도 신앙생활은 맞아요. 그러나 교회 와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지 돼요. 그 말씀을 잘 들어, 들어도, 근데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집중하라고 그러고 자꾸 적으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말씀 잘 들으려면 어떻게 되죠? 집중해서 듣고 또 중요한 것은 적어야 돼요. 왜 집중해서 듣죠? 왜 적죠? 이유가 뭘까요? 자, 집중해서 들은 거를 가지고 또 내 삶에다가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천하지 않는 삶, 말씀으로 생활하지 않는 삶은, 그런 사람은 신앙생활을 전혀 아니에요. 그냥 교회 와서 그냥 듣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려서부터 그게 이렇게 잘 이렇게 교육이 돼야 돼요. 꼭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죄를 범하였다 이랬어요. 이 말은 어떤 말이냐 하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말은 하나님을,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게 됐다, 이 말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면 왜 죄를 지었죠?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탄이 있어요. 마귀가, 천사가 타락한 존재가 뭐라고 했죠? 마귀라고 그랬죠. 사탄 마귀라고 그랬어요. 이 마귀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다가 하나님에게 쫓겨났어요. 그래서 천사가 하나님을 대적을 했단 말이에요. 반역을 했단 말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은 그게 바로 뭐라고 하죠? 사탄이라고 하고 마귀라고 해요. 그래서 사탄이라는 이름을 썼을 때는 반역자 이런 뜻이에요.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쉽게 알아듣는 말이 뭐죠? 배신자, 돌아선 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친구들끼리 그런 얘기 해요, 안 해요? 그 나를 배신해서 그 하나님을 배신한 거예요. 이게 반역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고 사탄이라고 해요. 마귀라는 이름을 썼을 때는 언제 쓰느냐 하면은 하나님하고 사람 사이를 이간질 시켰어요. 그래서 마귀라는 뜻의 이름은 이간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간질 시켰느냐 하면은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은 정말로 널 멸망받을 거야. 그 말은 내가 너하고 함께 없을 거야. 떠날 거야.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그거를 먹으면은 뭐라고 했죠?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하고 인간 사이를 이간질을 시킨 거를 보고 뭐라고 하죠? 마귀. 그래서 여러분들 마귀라는 일을 쓸 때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이간질. 사이를 서로 끊어놓고 사이를 벌려놓는 게 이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람 사이에 이간질하는 이런 사람이 안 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의의 거짓말은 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예, 어, 누가 누구를 싫어해요. 그러나 그걸 거꾸로 얘기하면 돼요. 너 싫어하지 않고 너를 되게 좋아하는 거야. 너 잘못 알고 있어. 이래서 서로 화해시키는 게 서로 사이를 가깝게 해주는 걸 갖다 뭐라고 하죠? 그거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안 그러면 마귀는 뭐죠? 안, 요만큼 얘기했는데 요만큼 얘기를 해가지고 살아, 사, 다른 사람에게 오해하게 만드는 것이 그게 뭐라고요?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고 마귀의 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탄이 어떤 이름이 의미가 있고 또 마귀가 어떤 이름인지 이제 이해가 가죠? 준우 이해가 가세요? 아, 듣고서 몰라요. 딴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러죠. 이제 끝나고 나서 물어보세요, 선생님한테. 예? 이거 꼭 알아, 알고 가야 돼요. 화났어요? 화난 것처럼 앉아있어요. 어? 골이 이만큼 난 사람처럼 앉아있어요. 아, 목사님이, 아, 준우가 생글생글 웃고 이래야 목사님이 설교할 때 좋은데, 막 이렇게 뭐, 막 뭐 화나, 목사님한테 기분 나쁜 일이 있는가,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아요. 자, 이래서 마귀는 뭐냐? 그래서 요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는 이렇게 써 있어요. 마귀가 하는 일을 이제 설명했어요. 마귀는 욕심을 갖다 줘서 거짓말을 해서 사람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여러분들이 잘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너희 아비 마귀는 그랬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보고 마귀의 자식이라 이 말이에요. 너희 아비 마귀는 뭐 하는 존재냐? 거짓말한대요. 그 하나님은 저기 아담과 하와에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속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가지고 속였죠? 욕심을 갖다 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욕심을 생기는 게 욕심 있잖아요. 뭐든지 욕심. 그거는 마귀에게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너희 아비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마귀가 거짓말쟁이고 또 어떻게 뭐, 뭐라고요? 욕심쟁이고. 욕심쟁이요. 그래서 사람을 하나님을 모르도록 하고 하나님을 망, 자, 하나님을 알 수 없어서 망하게 만드는 게 살인자란 말이에요. 죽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생각하면은 뭔 생각을 해야 되죠, 여러분들이? 아, 마귀는 거짓말하고 욕심을 갖다 주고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존재구나. 그게 안 보여요. 지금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그래서 마귀에게 속아서 사람이 죄를 지어서 세 번째는 뭐죠? 하나님하고 함께 살아야 되는데 인간이 죄 짓는 사람은 하나님, 죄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하나님을 뭐라고 했죠? 하나님을 떠났다 이랬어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걸 보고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육 절 하나님을 떠났다 이래요. 그럼 이거를 설명을 한번 누가 해볼 수 있을까? 준우가 설명 한번 해줄 수 있을까? 아니, 사 학년인데 이거 못, 뭐 설명 못하면 곤란하죠. 이제 다음부터는 잘 듣고 물어보면 다음 주일에 내가 물어볼 테니까 와서 설명 한번 해세요. 예, 이제 잘 배워가 다음 주일에 해야 돼요. 그럼 준우가 하면은 다른 사람 못하면은 다른 사람 말도 안 되죠. 다른 사람은 이제 더 잘해야 돼요. 다음 주에는 꼭 한번 물어볼 겁니다. 그럼 제가 이제 정리를 할게요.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속였어요. 뭐라고 속였느냐 하면은 네가 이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될 거다 그랬어요. 자, 거짓말이에요? 진짜예요? 준우, 진짜예요? 거짓말이에요? 왜 거짓말일까? 이제 이렇게 하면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은 하나님처럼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사람은 사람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요. 왜 거짓말을 딱 했어요? 네가 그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쳐다보니까 아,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걸 표현을 뭐라고 했냐면은 먹음직스럽고 정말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고 그래서 진짜 그거 먹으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벌써 마음이 넘어갔잖아요. 속았죠. 그래서 마귀에게 속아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과일을 먹었어요. 말씀을 어긴 게 죄예요.
뭐가 죄라고요? 선악과가 죄가 아니고 말씀을 어긴 것이 죄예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은 것을, 말씀을 시, 믿지 않고 이런 게 죄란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선악과를 죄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안 믿는 게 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뭐라고 그랬죠? 죄가 뭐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죄라고 그랬어요. 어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뭐예요? 도둑질하고, 어? 막 살인하고 이런 것만 죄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죄예요. 그래서 말씀을 믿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들은 게 죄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잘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마귀의 유혹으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뭐라고? 죄라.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죄진 사람하고 함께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했단 말이에요. 누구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함께 했는데 하나님이 분리되니까 마귀가 딱 붙들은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고 나니까 이제 사람 혼자 있잖아요. 그죠? 죄를 짓고 죄 가운데 있고 그러니까 마귀가 딱 덮쳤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원죄를 가지고. 알아요? 그래서 그러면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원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의 자녀예요? 준우는 누구의 자녀예요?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의 자녀예요? 마귀의 자녀예요. 근데 몰라요. 자기가 마귀의 자녀인 줄 몰라요. 그 여러분들 이걸 알아야 돼. 그래서 마귀의 자녀에서 해방받는 길이 딱 한 길밖에 없어요. 이 지구상에는 이 죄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고 하나님이 또 말씀으로 약속을 했어요. 뭐라고? 우리 사람을 사랑하셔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다 했어요. 여자의 후손이 누구냐 하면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누구냐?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고 마귀의 일을 멸하신 분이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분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그런 뜻이죠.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여기에는 왕이라는 의미가 있고 왕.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만왕의 왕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피 흘려서 죽으셨어요. 죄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왕이신 그리스도는 마귀의 일을 멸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서 삼 장 팔 절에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마귀의 일이 뭘까요?
죄짓게 만들어서 하나님 모르도록 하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알았어요? 마귀가 하는 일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 모르도록 하고 또 어떻게 해요? 지옥으로 가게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일을 멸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왕이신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 다음에 죄를 해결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결받죠? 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다른 사람에게 섬김을 받으려 온 게 아니고 도리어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대신 죽으러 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이걸 보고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왜 죽으셨죠? 내 죄를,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대신 그 십자가에서 그런 고난을 받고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다 쏟으시면서 그 고난을 다 당하셨어요. 누구 대신 당한 거라고? 나 대신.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게 보고 제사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님이 다 뭐 했다고요? 해결했다고 그랬어요. 뭘 해결했죠? 마귀의 일을 멸했고 죄 문제를 해결했고, 그 다음에 뭐죠? 하나님 떠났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이해가 가죠? 요거 모르면 큰일 나요. 구원 못 받아요. 이거 알아야 돼요. 꼭 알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음 주에 주문을 꼭 물어볼 거예요. 그때 모르면 꿀밤 열 대, 이제 이걸로 이마에 빡빡빡. 알았어요? 하, 알아올 거예요? 모를 거예요? 알, 아, 해, 해올 거예요? 안 올 거예요? 모르겠어? 그럼 맞을 거예요? 해올 거예요? 에? 맞을 거예요? 맞을 거? 해오세요? 안 해오면 맞아요? 대답은 안 해요? 맞기 싫어서. 예? 대, 대답해서? 어, 다음 주에 꼭 물어볼게요. 이거 확실하게 이거 배워야 돼. 그러면은 준우가 이거 해왔는데 다른 사람은 안 해오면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오십 대씩 때릴 거야. 오십 대씩. 예? 오십 대. 준우는 제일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반드시 해오시길 바랍니다. 자, 준우가 다 해왔다. 그러면 준우에게 뭐 해줄까? 햄버거. 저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싹 내가 마음에 들어야 딱 돼요. 꼭 해보세요.
아유, 아멘이야, 아니요. 저기 이내는 해, 해 올 거야, 안 올 거야? 그러면 너는 햄버거 두 개 값 내. 이래야지 해결되잖아. 알았어? 안 해오는 사람은 햄버거 두 개 값 내는 거예요. 때리는 것보다. 때리는 것보다는 햄버거 하는 게 좋겠어. 그래서 이, 이걸 어디서요? 십자가에 다 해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살아나셨단 말이에요. 지금 이 지구상에 예수, 저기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며칠 만에? 금방, 그러니까 사흘 만에. 왜 사일, 삼 일 만에 살아나셨을까? 말씀으로 약속했어요. 이 말씀. 그래서 오늘 이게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말씀으로 뭐 하지요? 약속했단 말이에요. 약속대로서 살아나셨어요. 그러면서 어? 부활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살아나셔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은, 야, 다 모아놓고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 속으로 들어가겠다. 내가 하늘나라로 갔다가 하늘나라 올라가는데 성령을 하나님의 영으로, 영으로 오시겠다 그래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지요? 하나님이 영으로 오신 걸 갖다가 준우 뭐라고 한다고요? 크게 얘기해봐요. 크게. 뭐라고? 어? 아니, 밥 안 먹고 왔어요? 밥 안 먹었어? 그래서 소리가 적어요? 누나하고 싸울 때처럼 한번 해봐요. 자, 누가 오시겠다고? 에? 감기? 성령으로 오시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안 보여요. 이제 하나님은 영으로 왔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자, 약속을 했어요. 이제 이거 꼭 이렇게 알아야 돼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대요. 예수님이 들어오겠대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 내용을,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한 이 내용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영접을 할 때에 여러분들 안에 누가 들어오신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에 누가 있단 말이죠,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단 말이에요. 이거를 바울이 알고 이랬어요. 예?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너희 속에 계신 분은 그리스도시니 그랬어요. 그리스도가, 그러면 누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안에는 왕이신 그리스도가, 마귀의 일을 멸하신 왕이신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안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영원히 해결하신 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안에 들어와 계세요. 언제든지 하나님 만나고 누릴 수 있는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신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영접이란 말이에요. 영접. 그래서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엔 뭐라고 돼 있느냐? 어? 너희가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계신단 말이에요. 성령으로. 꼭 여러분들이 이거 잊어버리면 안, 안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보니까 가끔 있는 게 아니라 항상 동행한대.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요. 이 말씀을 이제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약속을 믿는 거예요. 알았어요? 감정을 믿는 게 아니에요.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동행하시는데 누가? 하나님이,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다섯 번째 뭐 하냐? 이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이제 하나님이 기도라는 건 뭐냐? 이 내용을 알면 이게 위에 있는, 위에 있는 이 말씀들이 있죠? 나에게 진짜구나, 사실이구나, 이렇게 깨닫는 게 기도가 최고 기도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왜 오셨느냐, 오셔서 무엇을 보여주시고 무엇을 하시고 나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거를 정리해라는 말은 그 말씀이 여러분이 정리돼, 그 말씀을 믿으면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이 사실로 여러분들에게 능력으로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사실을 가지고 하는 것을 보고 신앙생활이다 하는 거죠. 그 여러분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죠? 누구의 인도를 받고 누가 함께하는 존재지요?
마귀가 주인인지 모르고 살아가요. 불쌍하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도 그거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이 말씀을 내가 사실로 체험하는 게 기도예요. 말씀이. 그걸 보고 말씀이 성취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리 되면은 성, 이 말씀의 이 내용과 의미를 알면은, 아, 이 말씀을 이해하고 나니까, 아, 이 말씀대로 정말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구나. 창조주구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이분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걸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면 그걸 갖다 이제 한마디로 지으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놓쳤어요. 그러니까 뭐요? 먹고 놀고 막 성공하고 이런 데만 계속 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농사 짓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시골에서 뽕나무에서 이제 키워가지고 또 뭐 하는 사람? 양을 키우고 어, 염소를 키우고 이렇게 농부였는데 하나님이 불러가지고 이걸 알려줬어요. 그래서 너희가 빨리 나한테도 돌아와라. 이 속으로 들어와라 그 말이에요. 그래 예수 믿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받는 이유는 이거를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잘 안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를 바르게 알지 못해서 망한다고 돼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지 못하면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실패한다 이 말이에요. 실패할 수 없는데 실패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여호와, 아, 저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그래서 힘써서 알아야 돼요. 공부는 대충 해도 되지만 예수님은 힘써 알아야 돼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여러분들 아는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얘기예요. 이걸 막 가지고 오늘 아모스를 봐야 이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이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꼭 그렇게 보기를 바랍니다. 자, 아모스가 설교를 했어요. 너희가 여기서 떠나서 자꾸 너희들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받은 비밀과 축복을 모르고 자꾸 살아가니까 너희에게 어려움이 올 수 있다. 그래서 베델이나 응? 이런데 그런데 생각지 말고 빨리 나에게 돌아오라. 말씀 속으로 들어오라 이 말이에요. 이해가 가죠? 자, 그러면서 아모스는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준 거예요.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한 설교를 했습니다. 사마리아에 내리는 저주. 앞으로 이제 사마리아 땅에 자꾸 이제 죄 짓고 하나님 앞에 안 들어오고 자기 멋대로 사니까 그 땅을 내가 멸망시키겠다, 이런 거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대언한 거예요. 목사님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가요? 그걸 알아들어야 돼요. 자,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을 전했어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돌아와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정말로 이 복음 속으로 들어와라, 복음을 정리해서 복음의 축복을 누려라 해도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제 정신 차리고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매를 대는 거예요. 그런 말이라니까. 두 번째는 뭐죠? 여호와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리라고 선포했어요. 그리고 이 복음 속에 들어와서 복음을 누리면은 너희가 마귀에게서 해방받고 마귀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너희가 승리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찾는 것이 사는 길이라고 증거를 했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찾아올 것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오직 공의가 물같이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사람에게는 벌을, 맞죠? 그러면서 사랑한다. 돌아오기만 하면 다 용서해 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바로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삼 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화를 자초한 교만을 저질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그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돌아오고 회개하고 말씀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이 축복을 누리라고 하는데 교만해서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나, 그 결과를 자 읽어보세요. 시작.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뭐 때문에? 선민이 전쟁이 일어나지 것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아니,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 이제 다 끝났어. 이제 그럼 끝났어. 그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의 비밀과 구원의 축복 속에 들 그 축복을 누리라, 그 말이에요. 근데 다 끝나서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해. 그러니까 계속 사단에게 당한다 이 말이에요. 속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성읍과 그 안의 모든 것을
대적에게 넘기시겠다.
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다 넘겨주겠다고 그랬어요. 이 비참하게 되는 거잖아요. 세 번째 시작.
하나님이 한 나라를 일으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북에 여러분들 김정은이가 핵폭탄, 핵실험을 막 전 세계에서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도 그거 생각하지 않고 막 핵폭탄을 다섯 번째 실험을 했잖아요. 그죠? 핵폭탄을 저 탁 터뜨리면 다 죽어요. 서울 시내 떨어졌다. 몇 명이 죽는지 아세요? 노원구 인구 전체가 다 더 죽어요. 한 군데 그 떨어진 자리에는. 그 피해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왜 저렇게 남겨두냐? 복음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근데 사람들이 그 말 못 알아들어요. 렘넌트들이 빨리 이거 알아들어야 돼요. 앞으로 어떻게 일어날지 몰라요. 지금 어? 핵, 핵, 핵 만들어진 것만 해도 지구를 몇 번씩 다 망하고 하고도 남아요. 한 사람도 못 살아남게 돼 있다니까 지금. 그 다 터지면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아이고 뭐 먹는 거 막 노는 거 이거만 해요. 예수님을 여러분이 바로 그 공부 왜 하느냐? 예수님 바로 알고 알아서 전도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왜 성공하느냐? 저 선교하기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렘넌트가 이걸 모른다면은 이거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아니 지금 구월 달이 더 다 돼 가는데 아이 친구들 좀 데리고 오라 그러는데 한 사람도 안 데려와. 친구도 없어? 이상한 사람들이요? 아니 지혜에 친구도 없어? 떡볶이 먹을 땐 열다섯 명씩 모아서 먹는데 어떻게 교회를 한 사람도 안 데리고 와? 준우 친구 없지? 있어? 없는 것 같아. 이네도 친구 없지? 아, 쟤는 벌써 눈치채고 없대요. 바보요, 친구 없는 사람은. 아이, 그 친구 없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 없어요. 광현이 친구 없어? 예? 저놈 두 놈은 저에서 손 들고 이렇게 한 시간 세워놔. 꼭 친구 좀 데리고 오세요. 아, 불쌍하지 않아요? 이게 여기 창세기 삼 장에 여기 걸려가지고 사단에게 지, 저, 저, 지옥 가는데 그냥 두면 되겠어요? 이건 뭐 여러분들이 자부자 여러분 잘 몰라도 자부자 데려다 놓으면은 목사님이 또 선생님들이 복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꼭 그래서 누구를 데리고 가 하고 하나님 누구를 데리고 가면 좋겠어요 하고 늘 생각해 봐요. 오늘부터 해보세요. 일주일 내내 생각해 봐요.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날 이제 놓고 데리고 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정말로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바르게 알고 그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지고 깨달아지고 누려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세계복음하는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